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군축과 국제 안보를 담당하는 유엔 총회 제일 위원회에서 북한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대한 각국의 규탄이 이어졌습니다. 최근 열렸던 북러 정상회담의 무기거래 논의에 대해서도 규탄하면서 유엔 사무국의 조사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첫 소식 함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 일 유엔 본부에서 속개된 유엔 총회 제일 위원회 회의에서 호주의 바네사 우드 군비통제 확산 대응 대사는 북한의 무기 실험이 전례 없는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며 무기 개발을 멈추지 않고 있는 북한을 규탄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전술 핵무기 개발도 우려한다면서 모든 무기 프로그램에 대한 씨비아이디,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We note with alarm its stated intention to develop and deploy tactical nuclear weapons for battlefield use. We urge the D P R K not to resume nuclear testing and to comply fully with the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requiring it to abandon its nuclear and other W M D and ballistic missile programs in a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manner.
호주의 이웃 국가인 뉴질랜드를 비롯해 스위스와 리히텐슈타인, 노르웨이, 체코, 몰타, 라트비아 등 유럽 나라들이 북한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이들 중 일부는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더해 최근 제기된 북한과 러시아의 무기거래 의혹을 규탄하면서 유엔 차원의 조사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We condemn the export of military attack drones by Iran for the use in Russia's aggression against Ukraine, as well as talks of potential supply of North Korean military equipment to Russia. We recall that such steps are in violation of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nd therefore they demand investigation by the U N Secretariat.
Attendance of high-ranking officials of two U N S C permanent members at the North Korean military parade featuring ballistic missiles shows negligence vis-à-vis valid U N S C resolutions and related sanctions regimes.
군축과 국제안전 문제를 다루는 유엔 총회 일 위원회에선 회의 첫날인 이 일에도 북한에 대한 규탄이 쏟아졌습니다. 보니 젠킨스 미국 국무부 군비통제 국제안보 차관은 북러 간 무기거래가 국제평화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라고 지적했으며 황준국 유엔 주재 한국 대사와 올로프 스코그 유럽연합 대사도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And any cooperation between the two countries that contributes to further enhancement of D P R K's W M D programs or its military capabilities is yet another clear violation of multiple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We call on the Russian Federation to fully implement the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We also urge the D P R K to cease any further provocations and choose the path of dialogue and complete denuclearization.
이에 대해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의 김인철 서기관은 반박권을 얻어 기존 주장을 되풀이하며 대응했습니다.
The reckless acts of the United States and R O K are having irreversibly destructive impact on the regional political military situation and security structure as they drive the situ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into an actual armed conflict.
유엔 총회 제일 위원회 회의는 다음 달 초까지 핵과 대량 살상무기, 화학무기, 비핵화 문제 등을 논의하며 이를 토대로 결의안 초안을 작성해 유엔 총회 본회의에 상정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정부는 북한은 핵보유국이 아니고 앞으로도 그런 지위를 갖지 못할 것이라며 최근 북한 최선희 외무상의 핵보유 주권 행사 발언을 일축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삼 일 북한 최 외무상의 발언에 대한 VOA의 논평 요청에 미국은 북한에 대해 핵무기와 기존의 핵 프로그램, 그 밖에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포기하고 관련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모든 의무를 완전히 준수할 것을 거듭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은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에 따라 핵무기 보유국 지위를 가질 수 없고 앞으로도 결코 갖지 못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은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위반이며 국제평화와 안보 그리고 세계 비확산 체제에 위협을 제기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북한 최선희 외무상은 지난달 삼십 일 북한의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발표한 담화에서 유엔 안보리가 북한의 핵무력 정책 헌법화를 비판한 것은 주권국가의 내정에 대한 노골적인 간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러시아와 북한 두 나라 정상이 만나 무기 거래를 확실히 논의하는 것을 봤으며 러시아가 신속하게 포탄을 늘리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면서 북러 간 무기 거래를 재확인했습니다. 사브리나 싱 미국 국방부 부대변인은 삼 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러 정상회담 이후 확인된 양측의 무기 거래가 있느냐는 질문에 두 나라의 무기 거래 사실이 밝혀져도 놀랍지 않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싱 부대변인은 또 자진 월북했다가 북한에서 추방된 트래비스 킹 이등병의 상태와 향후 계획에 대해서는 킹 이등병은 여전히 재통합 절차를 밟고 있으며 이 과정에는 시간표가 없다고 말하고 그가 가족들과 재회했다는 것 외에는 밝힐 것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 일가족의 한국행 탈출 과정을 그린 미국의 다큐 영화가 미국 우드스톡 영화제에서 최우수 다큐멘터리상과 편집상을 받았습니다. 미국 언론은 이 영화가 올해 아카데미상 다큐멘터리 후보에 오르기 위해 경쟁 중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발생 직전인 이천십구 년 영화 비욘드 유토피아는 북한을 탈출한 일가족 다섯 명의 자유를 향한 험난한 여정을 담았습니다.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위험한 버스 뒤로 가, 뒤로.
탈북 가족이 목숨을 걸고 조국을 떠나야 하는 이유, 그리고 이들을 돕는 한국 갈렙선교회 김성은 목사의 이야기를 비롯해 북한의 잔혹한 체제와 주민들의 열악한 삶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큐 영화 비욘드 유토피아는 뉴욕 허드슨 밸리에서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지난 일일까지 개최되었던 제이십사 회 우드스톡 영화제에서 최우수 다큐 영화상과 편집상을 수상했습니다. 우드스톡 영화제 심사위원단은 이를 성명을 통해 이 영화는 북한을 탈출하는 가족을 놀랍도록 친밀하면서도 손에 땀을 쥐게 만든 영화라고 평가했습니다. 우드스톡 영화제는 다큐 영화 등 단편 부문에서 아카데미상 출품 자격을 갖춘 영화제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영화 연예 전문 매체인 버라이어티는 이를 비욘드 유토피아의 수상 소식을 전하면서 이 영화가 차기 아카데미상 다큐 부문 후보로 오르기 위해 경쟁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영화의 공동 프로듀서인 수미테리 전 윌슨 센터 아시아 프로그램 국장은 이번 수상은 지난 일월 세계 독립영화제 아카데미상으로 불리는 썬댄스 영화제 관객상에 이은 또 다른 쾌거라고 말했습니다.
And it's very significant because Woodstock is very well respected by the critics and people in the film industry, and it's usually a good indication that it could potentially do well in the Oscar campaign.
미국 독립영화계의 저명한 감독인 매들린 개빈이 제작한 이 영화는 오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 이틀간 특별 이벤트를 통해 미국 내 육백여 극장에서 개봉될 예정입니다. 영화 홍보를 위해 제작진과 미국 투어를 하고 있는 김성은 목사는 이날 브이오에이에 중국에 억류 중인 이천여 명의 탈북민들이 북송 위기에 놓인 상황에서 이번 수상은 탈북민의 처참한 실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대북 정보 유입은 북한 주민들의 변화 추세에 맞춰 내용을 선택하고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최근 미국을 방문한 한국의 탈북 전문인들이 말했습니다. 한국의 국민통일방송을 통해 한국 내 패션 사업 이야기를 소개하는 강지현 아이스토리 대표와 만화 영화를 제작해 북한 주민들에게 보내는 최성국 웹툰 작가는 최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같이 강조했습니다. 특히 탈북민들의 스토리를 의류 패션에 담는 강 대표는 북한에는 잘 사는 집 자녀들과 가수 등 연예인을 중심으로 패션에 영향을 미치는 북한판 인플루언서들이 있다면서 이들이 한류를 접한 뒤 입는 남한 스타일의 옷은 드라마보다 훨씬 전파력이 크고 한국 등 외부 문화에 대한 호기심도 더 강하게 갖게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동유럽 공산 독재 국가들의 변화에 청바지와 비틀스 등 서방 문화가 큰 영향을 미쳤듯이 다양한 매체를 통해 한국의 패션을 소개하고 전파하는 것은 북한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조선 사일육 만화 영화 촬영소 출신인 최성국 작가 역시 만화는 매우 친숙하면서도 안전하고 전달력이 강하다면서 직접적인 북한 체제 비판보다 북한 주민들의 비판적 사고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며 영리한 너구리 등 북한의 대표적인 만화 영화를 각색해 주민들의 의식을 깨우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셉 디트라니 전 육자회담 차석 대사는 북한에서 굶어 죽어가는 인구가 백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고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영양실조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는데도 북한 정부는 핵과 미사일 개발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디트라니 전 육자회담 차석 대사는 삼 일 워싱턴 타임스 재단이 개최한 화상 간담회에서 북한 주민들의 식량난 등을 거론하면서 북한 정부가 핵과 미사일에 모든 돈을 쏟아붓고 주민들을 먹여 살리는 데 필요한 식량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정보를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에게 효과적으로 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그레그 스칼라튜 북한인권위원회 사무총장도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은 북한 정권의 권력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지적하면서 이와 관련해 북한 정권의 가장 큰 취약점은 인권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내부에 정보를 전달할 때 북한 주민들에게 인권에 대한 이야기와 북한 핵심 지도부의 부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외부 세계, 특히 대한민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에서 숨진 미군의 유해 감식을 전담하는 미국 국방부 산하기구가 올해 추가로 서른여덟 명의 한국전 미군 참전용사의 신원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 산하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 디피에이에이 공보실은 삼 일 브이오에이에 이같이 밝히고 이에 따라 현재까지 모두 육백칠십일 명의 한국전 참전 미군 신원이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숫자는 지난 이 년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등에 따라 디피에이에이의 미군 유해 신원 확인이 크게 줄었다가 다시 소폭 반등한 결과이며 다만 전체 한국전 참전 미군 신원 확인 건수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삼백오십삼 구에서 육 년여 만에 두 배 가까이 증가해 디피에이에이의 감식 작업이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피에이에이 공보실은 이어 미국 국방부가 북한에서 전달받은 유해 케이 이공팔과 하와이 펀치볼의 미확인 유해, 이천십팔 년 북한으로부터 돌려받은 오십오 상자 등 여러 한국전 유해 감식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한국전 신원확인 프로젝트를 출범해 가장 크게 운영하고 있다면서 이것은 미국 국방부가 한국전 참전용사 신원 확인을 매우 중요한 과제로 여기며 전념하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